실크로님 호그 밴되면 방송 안 하실 거예요.
오케이. 실크로님의
맞닥이들? 아, 그래라.
이바.
내가 그랬어요?
아니, 누가 그러지 않았어 방금?
디바클 포커싱 봐 이거. 박밀 한번.
라인
나이스. 바비. 왼쪽에
1벤
이거 왼쪽에 층 한조, 왼쪽에 층 한조.
한조 도는 거 조심. 나 음파 맞아서 좀 떨어져 있을게.
1벤.
아 이게 야 라인 케어줘, 라인 케어줘야 돼.
라인 방매 네 해놨어.
왼쪽에 층 한조, 왼쪽에 층 한조.
아 too much 했다. 거기 그렇게 돌진 막으면 우리가 안 보여서 케어를 못 해줘.
어디 야, 한조! 야, 한조, 한조 여기 있어. 오빠들 뒤에 한조, 오빠들 뒤에 한조, 뒤에 한조 잡아줘. 못 잡지?
디바클 디바클 포커싱 봐 이거.
나이스.
아 브리님!
뭐야, 야, 뭐야.
브리 뭐해!
저거 뭔데? 야, 라인 왜 이렇게 계속 죽냐? 아, 헷갈렸다, 씨.
라인클 포커싱 봐 이거.
나이스 골.
야 라인 돌진 실수했어 제발. 리얼 필이야 진짜.
라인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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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비빈다. 아 나이스.
에이.
아, 디바 위치에 위더님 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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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줄게.
나 이거 아픈데, 형들?
나 들어가줘야지. 우리가 들어줘야지. 우리가 들어가줘야지.
나 팀 모르다.
디바 디바 필이야. 디바 필이야. 위더님 디바 깨줄래?
그러니까, 상태가 안 좋으신데? 그냥, 방송인데?
1벤.
야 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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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테레스커, 테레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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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레커.
맥크리 맥.
뽕 받았어. 우리 맥클 잔다.
위도 우리 이제 리스폰 됐다. 천천히 가봐. 내가 한명 끌어볼게.
확인.
야 라인 주변이야.
이거 형들이 전선하고 저기 나.
라인 끌. 뒤로 뒤로 돌지. 뒤로 돌지 조심. 나이스
나이스! 바로 밀어.
나이스.
하고.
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. 죽지 엄마.
다 살아.
그렇지.
다 살아, 다 살아. 아. 몇 개를 밟 사람? 안와요.
디바클. 디바 반 디바 반.
개좀! 고마워.
뽕겐 조심 뽕겐 조심.
2층 성향, 2층 성향 안 보여. 대각 안 나와. 제 성향.
못 막아줘, 나 못 막아줘. 방벽 없어, 못 막아줘, 방벽 없어.
겐 땄다. 뽕겐 없어.
나이스.
라인 땄어.
라인필, 라인필, 라인필.
우리.
디바이 안 물러왔어, 형들.
디바 건드리지 말고 그냥 천천히 천천히.
파리가 띵!
맥크리치.
이거 내가
형
아, 라인
우리 맥크리 커버 좀 해줘.
일단은
맥크리 커버.
쫓아오는
우리 방벽 바깥으로 나가서 너무 무리했어.
어디, 어디, 어디?
나 라인 나올 거야. 라인 나올 거야. 포커싱 봐 이거.
넘어갔다. 아, 라인. 아, 여기 뒤에 있어.
라인 필이야. 그렇지.
뒤에 겐지, 뒤에 겐지, 뒤에 겐지, 뒤에 겐지, 겐지, 겐지.
맥크리 저기 있는데.
내 앞에 겐지 있어, 제발.
맥크리 땄다.
나이스.
나이스.
변수 만들어주고 있잖아. 애들 해보자 한번 이번에.
겐지.
가자, 가자, 가자.
나이스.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 아,
애들 2층
야
씨발, 또
간다.
우리 위도 니한테 물린다.
물리네.
아 씨발 너무 늦었다 판단.
왔는데? 나왔어,
야, 우리 라인 뭐하노 아까부터. 뭐 라인.
오. 이.
와우.
아무나 필. 라인 밀고 있다. 라인 밀고 있다. 라인 방벽 없고. 아이고.
와우, 브레스 레인하트. 와우.
아이고 깝이다.
Unbelievable.
유돈이 일로 빠져. 일 땄다.
야, 이거 힐 아유.
라인 끌었다. 포커싱 봐 이거.
아, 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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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.
라인 필이야. 그렇지.
때렸어, 때렸어, 때렸어.
나이스 형들. 아직 우리 딜러도 안 왔어. 형들 천천히 가자. 너무 물리는데 키를 <laughs> 너무 아파가지고 맥클한테 왜 대가리 두 번 따기 시작해. 아, 너무 아파.
밀어줄게. 그냥 밀어줄게 다리를. 2층 나올 거야?
아, 그냥 이거 2층 밀어줘야 돼 진짜로 빨리.
라인 푸시했어. 라인 뒤로 온다. 라인 뒤로 온다. 조심 조심.
눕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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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눕혔어.
야, 수면 걸렸다.
너 뒤졌네.
나 어쩔 수가 없어. 내 몸뚱아리 뒤에 싸워.
나 이거 눕혔는데. 라인 필이야, 라인 필, 라인맨이야, 라인맨, 라인맨.
아니 힐맨인데.
라인 잘했다, 라인
하나 닦고.
아무나 저 새끼 좀 영이.
잘했다.
처리해봐.
할만한가? 우리 살아있으면 할만한데.
땄어 겐지.
어, 야, 나이스.
얼마나 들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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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
충분히 할만해.
깝이다. 아, 이거 끌 수 있었는데.
그냥 거점 들어가 볼래요? 이거 그냥
디바 힐 밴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뽕. 나노 그.
나노 오가 하지마. 차라리 나노 맥클이래.
가고 있어.
하지마. 아, 나노 이렇게?
방끈 하지마. 야, 2층 다리 싸움 줘.
우리 안 아껴, 우리 안 아껴야 돼. 아, 형!
어, 미안,
내가 홀딩한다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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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나도 그냥 쓰지, 아. 죽었다.
아깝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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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
야, 나노 라인.
전화 많이 밀었어.
아, 너무 안 된다 진짜. 수비는 얘네들이 나보다 잘할지 몰라. 봐봐, 얼마나 매일 꺼내는 거 봐봐. 정면 싸움 이고 하겠다. 믿을만한 거 같아. 가자.
어, 됐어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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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끈다.
오케이. 끌면 바로 그냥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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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심해, 얘네 심해.
야, 심해,
디바끌.
나이스! 조자! 나이스 메이데이. 야, 라인아, 너 자면 안 돼!
간다!
야.
간다!
라인끌.
어, 나이스.
나이스. 나이스.
또 올라간다. 애들이 올라간다. 저거 위에 부셔야 돼, 위에 부셔야 돼, 위에 부셔야 돼.
누 올라왔어? 말해봐, 너 올라왔어?
야, 스노우볼 굴리자.
아야, 올라갈 뻔했어, 올라갈 뻔했어. 올라간지 몰라.
보고 올게.
와우, 저걸 막네.
방박 없어요.
아, 잠깐.
방박 400이에요.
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방박 400이에요.
근데 시메탈 어디 있었어?
몰라, 살아났어.
디바끌 포커싱 마.
너 시메탈 어디야 한번.
디바 디바 디바.
뻥뻥뻥뻥. 여기 하나 넘었어, 여기 하나 넘었어, 여기 하나.
라인끌.
나 이거 이게 뭐냐? 까비 심해 있는데.
잡아. 좋쳐. 그냥 학창 시절에 때린 거다, 좋쳐.
아!
나이.
와씨, 저기로 들어가냐? 빼 빼 빼 빼 빼. 무리하지 말고 그냥 빼.
천천히.
한 번 더 끌어볼게.
빼. 이거 쟤네 맥클이다 이번에.
<laughs> 라인 바꾸면 개 귀엽네.
아씨.
천천히 다시 하자. 나 석양 이번에 차?
하나 재웠어.
필요한 거 같은데?
뭐 줬어? 일어났는데?
깨웠어.
야, 뽕겐지 조심해야 된다. 뽕겐지 잘 버텨라 얘들아.
방벽 없어요.
이거 뽕이 나한테 올 이거.
방벽 없어요, 님들. 방벽 없어요. 방벽 없어요.
아나 맥키랑
메이벽 있어. 괜찮아. 들어오라 그래. 메이벽 있어 우리. 어, 저런 거야 메이벽 쓰지마.
자, 그냥 무조건 할게요. 그냥 라인 무조건 들어오면 걸면 돼 그냥.
자, 라인 지금.
야, 지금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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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이야. 살렸어, 살렸어.
라인 돌진까지 좀 아깝긴 한데.
좋댔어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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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니? 나 죽는다, 나 죽는다 이거.
야, 씨 뭐야 저거 왜 안 끌려?
아,
아, 뒤에 있어. 뒤에 있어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맥크리필.
뒤에 왔어, 나.
아, 까비다.
형들 나 없어요. 바로 뛸 것 같은데? 못 뛰었다. 큰일 났다 이거.
까비.
아, 근데 우리 뽕 어디 갔냐?
와, 녹았어. 아, 나 라인은 또 하는데 라인 죽어가지고 좀 멀리 갔다 왔어.
아, 이거 뽕겐지 죽으면 안 되네. 우리 궁 4개 있었는데.
방 안에 안 들어갔으면 내가 바로 죽었어 그거. 몇 캐리 견지여가지고.
이거 빌딩 먹지 그냥.
무승부 만들어, 무승부.
이거 만들자.
아,
깨지끌 땄어.
나이스.
나이스.
어, 뭐야 저거 그래.
벽 잘 나눠줘요.
근데 2층 온다, 2층 온다.
아, 그냥 지금 필요할까?
방패 한 번만. 그렇지. 틈새 그랩 한번 해봄.
어? 어? 어?
하나 땄어.
달렸어.
어? 어, 나 헤드 깠다. 와, 뭐 이렇게 잤어, 얘?
나와볼래? 정리하자.
하라 할까?
맥크리필 건드림 죽어. 닦고.
에피, 에피, 나이스 보이라.
빼 닦고.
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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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디바 깨고 그냥 송하나 상태로 보내.
뭐야, 왜 이렇게
송하나로 보내. 보내.
잡지마!
맞아주마.
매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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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야, 매야, 왜, 나, 왜.
매형 빠져, 뭐해?
아, 됐어요. 그냥 잡았어.
어?
라인 올라온다?
어?
라인 올라올 거야? 기다려봐.
나, 한 입만 주지.
어, 빠져.
이거 전에 나누는 거 무조건 들어올 것 같은데. 이거 내가 포지션 오른쪽 나이스.
매형! 조심해.
가운데 뚫릴 거야. 기다려봐. 안 뚫리네? 오케이.
하나,
끈다. 끌었다. 브리 포커싱 해봐 이거.
됐어, 됐어, 됐어!
아, 실수했다.
까비. 메이형, 메이형 살아야 돼. 아이고, 큰일 났다.
아니야, 괜찮아.
이러면 큰일 났지.
우리끼리 해봐. 우리 궁 4개 있어.
라인, 라인 형, 라인 우리 데려! 아, 씨발.
라인 끌었어. 이거 따봐.
아, 씨발.
땄어. 야, 잘 막았다. 디바필. 그렇지.
아, 맥크리.
오른쪽 맥크 나은 거 잡을 수 있어?
정면에, 정면, 정면에, 정면에, 정면에 이렇게 뺏었다.
아, 이건 안 나오네. 저걸 잡아? 맥크리 올라가자 위로 다시.
튕기는데?
또 그러신다. 또 그러신다.
또 그래, 또 그래, 이거.
얘들 어디로 오나? 아, 또 이 친구야? 이거 정면 온다 이번에.
사람으로 돌아와! 근데 우리가 브리게 했으면 밤일 한 번쯤 녹일 수 있는데, 까비.
아, 이거 실수했다. 지하로 오네?
맥크리, 이거, 님들 이거, 니들 애들 지하에요, 지하에요, 애들.
지하로 온다. 어그로 다 끌어놓을게. 맥크리필.
아, 저 어디다 아까부터.
야,
됐다, 이거.
홀리!
오케이, 여기 디바 공 꼬림.
가다.
야, 우리 라인이 뽑겠다.
내가 처음부터 맥크리를 했어야 했는데.
아!
이제
고생했습니다.
레킹볼 들지 말걸.
이야, 3500.
지지요.